대구 뒤편 쪽 덕천 어디 뭐 그거
물고 있었네.
벌써 잡았네. <laughs>
아니, 그냥 들었을 뿐인데. <laughs>
소났다 이제 노났다.
에휴, 정말. 창피해서. 형님, 찌올림도 못 봤어, 바닥.
그러니까 그거부터 하고.
망 있어요?
아니, 일단 나무
완전히 망했잖아.
저 바닥입니다, 형님.
올려놓고 예치 바닥.
내림 아닙니다.
안에도 바닥이요?
예. 오리지널 바닥이에요.
아니, 사람들이 여기 오면 고기를 못 잡어. 사람들이. 왜 고기를 못 잡는 것이 잘 나온지.
<clears throat> 예, 형님. <laughs> 예, 확전제 왔어요, 확전제. 넣으면 나오는 확전제. 예. 그냥 뭐 첫 떡밥에 오늘은 바닥을 해봤더니 찌도 안 올려주고 그냥 떡밥 털라고 딱 털었더니 한 마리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 살짝 묻어놨어. 수면에다가 쫙 묻어놓고 지금 쫙 올리면 입질이 약해. 떡붕어가 많아요. 이거 38도 나왔대요. 2월달에 38도 나왔대. 예, 38도 나왔대요. 38. 그것도 토종이. 예. 입질이 약해요. 반에 반마디 정도 올리거든? <laughs> 아니, 셋이 왔대요. 연월리 갔다가 사람은 몇 명 앉아있는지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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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지금 다 그래요. 자꾸 여기로 와보세요. 여기서 한 두어 시간 먹어다 가려고. 예.
어디 바로
다 죽었어, 이것도. 형님, 망 여기다 갖다 놔요.
왜?
막 펴놓으려면 한 떡밥에 두 마리.
중간에다, 망 하나 놓아.
한 떡밥에 두 마리씩. 수대를 여기다 주죠, 형님.
망을 누구로 갖고 누가?
아, 이제 막 나와. 이제 봐봐. 어제 형님 그랬잖아. 제 잔챙이 킬러잖아요.
아니, 이제 두 마리 잡고 망 나온다고 안 그래요. 거짓말들 아니에요.
입질이 막 오잖아. 이거 지금 창피해 죽겠어.
두 마리밖에 못 잡고.
입질 오는데 못 잡으니까 미치겠네.
지렁이 끼었어, 이제?
예?
지렁이 끼었어?
지렁이 없어요. 풀 걸려 나온 거예요. 네, 지렁이를 잘 안 해요, 저는. 지렁이는 밭에다 둬, 밭에다. 갖고 다니다가 밭에다 부어봐. 어제 밭 갈면서 밭에다 다 부어봐.
인생에 그냥 끝났어. 똑같고 인생에 혼자 만났네.
다 떡이야.
야, 넌 저 다음날 빵꾸.
<laughs>
어째게를 갖고 계시라고.
왜?
어?
에?
왜?
방죽에다 던져버렸어.
베스킷볼을 못해. <laughs> 공구를 못한 게. 고기도 그런 기회가 한 번씩 있어야지. 고기한테도 한 번의 기회는 줘야 해. 여기 이만치 놓으면 서비스를 요만치 놓으면 딱 좋아.
아, 망치 두고 있잖아. 망치 하나 따뜻하다가.
눈만큼이야, 눈만큼.
요만치만.
눈만큼이야. 너 눈만큼 놓으라고. 또 가서 너무 튕겨 논에다 놓으라고.
안 튀어. 안 튀어.
아, 뒤로 이렇게 던진 게 더 내려놔, 내려놔.
여기다?
그리고 거기서 덮고 던져. 그래야 지금 <laughs> 눈으로 안 들어가.
아, 그러면 안 되는데. 고기한테 살짝 기회를 줘야지.
애들이
바닥에 그런 건들이 많은 게 입질이 더 막.
갈수록 더 쬐깐해져. 어? 고기가 갈수록 더 쬐깐해져, 요즘에.
<laughs> 놓걸.
넣으면 나오네, 진짜.
부럽네.
아니, 찌가 반에 반 맞으면 올라오면
오, 저 큰 놈 뛰네. 저 물장구 봐봐요. 오른쪽에.
잔챙이가 많은 게 바닥지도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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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
부리로 쪼아 먹잖아요.
아싸리 무겁게 해갖고 목줄 길게 해서 던져놔버려야지. 잔챙이 잡기 싫으면.
뭐야, 이거.
목줄 나갔다.
아, 씨, 저렇게 쭉 올려버렸는데.
지금 태풍호가 지금 손님이 지금 나올 때가 됐는데, 여기 지역에서.
이건 붕어도 아닌 것 같은데? 이거 초딩인데?
이것도 있던데,
나도 두 마리네.
<laughs>
떡밥을 먹을 수 있게,
어이, 청년이.
응?
자네가 쌍수 해버린 게로 청년이도 쌍수 해버렸어.
<clears throat> 나도 먹을 수 있게 줬어, 밥을. 고기가 먹을 수 있게 줘야 할 거 아니여. 너무 떡을 크게 말면 못 먹어.
그래. 앞으로 진짜 좋은 놈, 번호시 머리거든.
하루가 되는 거네.
여기 다 그놈 노래요. 세 명 다.
못 먹어, 지렁이. 어? 비닐, 이건 상당히 큰데? 비닐,
오이, 묵직한데?
두 마리, 막 두 마리 또 잡혀버리네, 그냥 인성이. <laughs>
떡붕인데? 떡이었다. 어이, 괜찮은데?
인생이 거의 끝났다.
<laughs> 씨알이. 거중에 괜찮구만.
두 마리 다 괜찮네, 씨.
둘 다 떡이잖아요.
어디?
떡. 다섯치 생겨.
바늘을 바꾸라니까.
이게.
작은 걸로. 바늘을 작은 걸로 바꾸고 밥을 작게 매야 돼.
오늘 떡.
떡을 다 죽었어, 이제.
뭐 커도 떡붕어는 입질이 그러니까.
일단 떡은 걸어봐야 알지 몰라. 큰 놈이 작은 놈이.
조금 올려주긴 하는데.
뭐, <clears throat> 토종도 <clears throat> 찌도 하나도 안 올리고 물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. 막 9시 이런 것이. 떡밥 갈라고 탁 그런 경우 있잖아. <laughs> 떡밥 갈라고 탁 털면은 덜 크게 갖고 나오는 것도. 어째서 떡밥 물고 가만히 있어버린가 몰라. 잉? 바닥 낚시할 때 떡밥 갈라고 딱 하는 순간에 막 9시 이런 것들이 나올 때가 있잖아.
아까 먹어. 지렁이는 살부터 먹어버려. <laughs> 뭔가 홍살이 날라와서 먹느냐.
그렇지.
아따, 에미노게네, 입질이. 떡이라.
아이, 그러죠.
뭐, 시끄럽게 예민하고 막, 그게 떡이야.
형님, 그게 바닥 채비로 지금 목줄이 너무 길어서 그래요, 지금. 저는 지금 바늘이 묶어진 게 없어서 지금 귀찮아서 이거 하고 있는데, 목줄 조금 더 짧게 해야 돼, 바늘이 길어서. 여기를 지금 바닥에 겁나다니까.
오케바리. <laughs> 인성이 날도
열심히 가방 갈아버려. 배낭 매버려. 씨알도 괜찮아, 이제. 이제 입질 이런다니까? 이건 토종이네. 근데 입질이 그래요. 그래도 조금 찌 올려주는 거고.
깨미가 있어.
아씨, 물고 있었구만.
그런 놈만 나도 괜찮아.
아따, 웃긴다. 근데 야가 찌를, 그 찌 놀림을 그렇게 줘?
눌렸어?
물고 있었어.
울고 있었다고?
아니, 깔짝깔짝깔짝 계속 찌가 움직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랫반 턱이 하나 걸리고 하나 먹고. 그러면 이제 생각을 달리 하겠네. 목줄 더 짧게 하겠네.
왜? 어?
목줄을 더 짧게 해서 바꿔야겠어. 이게 지금 고기가 빠진 것이 아니네. 큰 놈들이 그러네.
거기는 마음 있어.
입질이 더 작아졌어.
아니, 놈이
다 죽었어, 이제.
연구 끝났어. 큰 놈들 입질이 긁으면.
하고
깔짝깔짝 하길래 목소리 더 작게 해버려야지.
여기 떡밥 익은 놈 있어? 조금만 줘봐. 어분 안 섞어졌네. 조금만 테스트 한번 해봐. 그놈으로 되고 이놈. 뭐 있기는 씨.
바다나 바다나 바다방이나.
오, 힘 쓴다. 그렇지.
그런 놈은 나와야지 떡붕어.
그런 놈을 기다렸지. 나도.
됐어. 그런 놈은 나와야지.
빵은 그래도 확실히 전형적인 떡방아니.
네. 흑인데.
입술을 안 열어버린다니까.
어떻게 여자.
입술 대고 빨아먹고 있은 게 안 쳐져. 오이씨, 안 쳐져. 또 안 쳐져. 찌를 한 마디 올렸는데 안 쳐지네. 이거 그러면 큰 고기 들어왔는데?
아, 터들까지 진짜 잡긴 아니여.
지금 이게 사업바늘이거든?
그럼 이제 뭘로?
미치겠다.
햇바닥 안 빨고 뭘로 빨았어?
아, 나 진짜.
요번에는 먹었디야. 입 벌리고.
어? 햇바닥 안 빨았어 요즘에 그니까?
먹었는데 사업바늘에 빠져본 거예요. 주둥이가 커갖고 입 큰 여자들 있잖아요.
<laughs> 이제 이 크다고 그려.
입술 두껍고 입 큰 저기들 지금 들어왔어요. 진짜 큰 고기 왔다니까? 진짜 큰 고기 왔어, 지금. 아, 또 바늘 바꿔야 되잖아. 미치겠네. 목줄 때문에. 바늘 또 바꿔야 돼. 힘든지. 요 빠져버리잖아. 여기 큰 고기 들어왔어. 틀림없어. 뒤로 쭉 올려줘 버리잖아. 또 걷어 먹어버릴 때.
3cm 내려갖고 노란 선에 맞춰놓고.
자, 떡붕어 샀다 사자. 떡붕어 샀다 사.
떡붕어 샀자?
네.
잠시 핥아먹는 거 봐.
그게 떡붕어도
세 번째 올릴 때 몸통까지 올려보네.
사자가 힘들더만 딱 39 뭐 이렇게 나오더만.
밑채비가 무거우니까 다가 올리면 정확해.
떡붕어 빵이 좋아도
잡으면 좋은데 옛날에도 큰 놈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.
그냥 나와.
잔치 떡밥까지 떡밥
안 돼.
이거야 이렇게.
같이 사이로 막 이게 많이 나와요.
<laughs> 아니, 막 먹어버려, 떡밥.
예, 그 구레탄을 막 먹더라고요.
고양이가 다리 밑으로, 의자 밑으로 쏙 고개 뒤밀고는 떡밥 먹어버리더라니까.
생선들도 잘 먹더라고요. 예.
막 뭉쳐놨는데.
저 통수성네.
고양이도 먹어버리고 개도 먹어버리고.
고양이도 먹어버려요.
통수성네 그 야옹이 한 장이 한 장이요.
대가리 뒤밀고 먹어버린다니까. <laughs> 어분을 이만큼 묵혀놨는데 먹어봤어. <laughs> 일로 싹 돌아갖고.
거고 고양이는,
야이씨, 이게 뭐 그런 거 먹어, 이씨. 이렇게.
거고양이는.
한판 내가 밥 안 주가니, 뭐, 이렇게. 밥 안 주가니 그런 거 먹어. 이리 와, 가자.
아니, 고기가 물고 있으면 신고를 해야 하는데 찌를 안 올려. 미치겠네, 나. 떡이 이런다니까.
예, 많이 예.
이거 깔짝깔짝
나중에 일단은
계속 흐르길래 나는 잔챙이가 그런가 했는데 떡이 이런다니까. 물고 있으면서 이 짧은 목줄도
예, 어떻게.
매달려 있는 거예요, 지금. 목줄을 짧게 해도 마찬가지.